2012년 강추위를 벗어라. 열, 열, 이 엄청난 열기.
열이 날 정도로 너무너무 따뜻해요.
하후캐나다 방한 모자.
칼바람이 불어도 걱정 없이.
얼굴, 귀, 목까지 바람 샐 틈 없는 이중 방한 효과에 자외선 차단 효과 99.9%로 피부 보호까지. 숨쉬는 288개 홀 설계로 상쾌한 통기성, 김서림 방지 와이어로 안경, 선글라스를 써도 시야 확보 오케이. 사람 몸이 들어갔다 나와도 그대로인 놀라운 복원력. 귀걸이 설계와 착 감기는 원단으로 졸졸 흘러내리잖아. 활동 시에도 편하게. 야외에서 일하는 분, 겨울 스포츠, 낚시, 직장인, 교복 입는 학생까지.
남녀 공용 프리 사이즈니까 부담 없이 선택하세요.
방한 모자 하후캐나다. 따뜻한 북극의 한반도 온다. 한파 폭설 예고. 2012년 월동준비 필수품 하후캐나다 방한 모자.
정말 땀이 날 정도로 따뜻해요. 자외선 차단까지 99.9%니까 한겨울 외출할 때 정말 딱이에요.
체온을 강력하게 보호하는 방한 효과, 칼바람을 막아주는 뛰어난 방풍 효과. 겨울에 더욱 시린 귀, 이젠 귀 가리개에 모자까지 덮어 이중으로. 내부는 더 따뜻한 피부 처리까지. 외출 시 따뜻함은 up, up, up. 자외선 차단 99.9%로 피부 보호의 역할까지.
숨쉬는 쾌적성, 갑갑하지 않아 정말 좋아요.
이젠 코와 입가에 288개의 홀 설계. 숨 쉴 때도 편하게.
안녕하십니까.
말소리도 훨씬 알아듣기 쉽고 김서림 방지 와이어로 안경, 선글라스 써도 오케이.
흘러내리지도 않고 늘어나지도 않습니다.
귀걸이 기능 전격 채택. 격렬한 운동, 스포츠 할 때도 절대 흘러내리지 않고 쭉 늘려봐도 즉시 원상 복귀. 머리 크기, 두상 상관없이 오케이. seamless 공법으로 통으로 짜서 이음새 없이 편하게.
하후캐나다. 이렇게 쓰면 더욱 멋스럽습니다.
영하의 기온엔 이중 방한, 스포츠 즐길 땐 비니 스타일, 워머처럼 헤어밴드처럼 가을, 겨울, 봄까지 수십 가지 스타일 가능. 남녀노소 누구나 다양한 연출. 외출할 때, 조깅할 때, 야외에서 일하는 분, 자전거 탈 때, 학생들 등하교 시, 직장인 출퇴근 시, 바닷가에서도, 등산, 공원 워킹 등 스포츠에도, 택배 등 야외 업무에도 오케이. 추위를 많이 탄다는 개그우먼 김미연. 그녀도 겨울 내내 하후캐나다.
귀가 떨어져 나갈 것처럼 추운 겨울, 이젠 하후캐나다로 따뜻하게 보내세요.
이젠 블랙, 레드 중 선택만 하세요. 믿기 힘든 가격 폭탄 하후캐나다 한 세트가 39,900원, 두 세트 구매 시 1만원 더 할인된 69,800원, 한 달 23,266원. 디자인 특허 등록, 유사품 절대 주의. 하후 캐나다를 꼭 잊지 마세요. 지금 빨리 전화하세요. 사리에 이른 극강 추위, 더 이상 두렵지 않다.
따뜻함은 물론 상쾌한 통기성에 자외선 차단까지.
방한 효과, 통기성, 자외선 차단, 이 모두를 한 번에 다 잡았다.
하후캐나다.
얼굴이 꽁꽁, 귀가 꽁꽁, 걱정 마십시오. 이젠 강력 방한 효과, 강력 방풍 효과, 귀가리개에 모자까지 덮어 이중으로, 내부는 기모 처리까지. 김이 서리고 갑갑하고 대화가 안 되고, 이젠 288개의 홀 설계로 숨 쉴 때도 상쾌하게, 말소리도 훨씬 알아듣기 쉽고, 김서림 방지 와이어로 안경, 선글라스 써도 오케이.
안녕하십니까.
거기다 강렬한 겨울 햇빛, 자외선은 99.9% 차단, 야외 활동에도 전혀 걱정 없이.
가볍고 따뜻하고 땀도 빠르게 마릅니다.
머리카락의 10분의 1의 굵기, 마이크로파이버 소재, 기존 니트보다 훨씬 가볍게, 눈비에 젖어도 쾌속 건조, 등산, 공원 워킹 등 스포츠에도, 택배 등 야외 업무에도 오케이.
귀걸이가 있어 흘러내리지도 않고 피부 감촉도 아주 보들보들합니다.
졸졸 흘러내려 불편하고 몇 번 쓰면 늘어난다고요? 흘러내림 없는 귀걸이 전격 채택. 사람 몸이 들어갔다 나와도 그대로인 우수한 복원력까지. seamless 공법으로 이음새 없어 배김없고, 보들보들한 원단으로 트러블 걱정 no.
더 이상 따로따로 착용하지 마십시오. 귀마개, 머플러, 마스크, 모자, 이 모두를 단 하나로 하후캐나다.
남녀 공용 풀 사이즈니까 색상만 블랙, 레드 중 선택하세요.
믿기 힘든 가격 폭탄 하후캐나다 한 세트가 39,900원, 두 세트 구매 시 1만원 더 할인된 69,800원, 한 달 23,266원.
온감 정품택을 꼭 확인하고 구입하세요.
100% 국내산 온감 정품택이 있는 명품 하후캐나다. 디자인 특허 등록, 유사품 절대 주의. 하후 캐나다로 올겨울 한파를 이겨내십시오. 지금 전화하세요.